주승은 군대 간다. 주승은 군대 간다. 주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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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대 간다. 조 조승원 군대 간다. 조승원 군대 간다. 조승원 군대 간다. 조승 군대 간다. 굴리기 다가 굴리기 다가 굴리기 다가 굴리기 다다가기다기 다가 기기다 다가 리기 다가. 굴리기 다가. 굴리기 다가. 굴리기 다가. Okay. tá cruzado, tá cruzado, tá cruzado, okay, tá. Tá, cruzado tá cruzado, tá cruzado. não tá